안녕하세요. CN드림입니다. 최근 카나나스키스 40번 국도 하이우드 지역에 있는 카나본 레이크 산행을 다녀왔거든요. 카나본 마운틴이라고 있어요. BC주 에머랄드 레이크 근처에 있는데요. 수준급 산악인들에게 인기 있는 코스죠. 되게 높은 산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곳은 그 캘거리 인근의 같은 이름의 카나본 레이크입니다. 지인의 소개를 받고 최근 갔었는데요. 경치가 아주 좋아서 오길 참 잘했다는 생각을 했어요. 캐네디언 로키의 그 산 위에 호수들이 참 많이 있고 대부분 멋진 경치를 지녔지만 이곳 카나본 레이크도 그 경치 정말 훌륭합니다. 호수 직전에 만나게 되는 폭포의 경치도 정말 아름답고요. 특히 호숫가에 도착하면은요, 캠핑장이 있는데 정식 캠핑장이 아니라 예약 없이 그냥 가서 적당한 곳에 텐트 치면 되거든요. 우리가 올라갔던 일요일 오전에 캠핑하고 내려오는 사람들 한 30여 명을 만났어요. 또 캠핑장에도 여러 명이 있어서 요 사람들이 많이 북적이는 거 보고 정말 놀랐어요. 주로 그 백패킹 캠핑장에 50여 명씩 이렇게 지내는 경우 정말 드물거든요. 그래서 이곳은 백패커들에게 크게 참 인기 있는 장소구나라는 게 실감할 수 있었고요. 당일치기 산행으로도 참 훌륭한 곳입니다. 원래는 저희는 그 호수 옆에 스트라찬 산까지 당일날 가려 했으나 호수까지 가는데도 체력을 많이 썼고 또 시간도 많이 지체돼서 이날은 호수까지만 보고 내려왔어요. 백패킹 좋아하는 분들은요, 이곳에 꼭 가보세요. 2박 정도 하면서 옆에 스트라천 그리고 맥라렌 산에도 올라가 보세요. 호수 직전 폭포가 나오고요. 그 옆으로 절벽을 올라가야 되는데 경사가 심해서 세 줄이 길게 연결되어 있어요. 이거 잡고 올라가는데 크게 어렵진 않지만 고소공포증이 있는 사람은 가지 못해요. 이런 세 줄 타기도 해보고 참 재미있는 등산로입니다. 마지막에 그 세 줄 타기 구간만 빼고 놓고요, 전체적으로 완만하게 돼 있어서 크게 힘들지도 않고요. 다만 왕복 23km라서 평소 좀 산행 익숙한 사람만 가는 게 좋아요. 캘거리에서 남쪽으로 터너밸리 지나 롱뷰 타운 바로 못 미쳐 40번 국도에서 우회전합니다. 여기서 약 50km, 또 콜맨으로 내려가는 940번 도로와 만나는 사거리에서는요, 5km 정도 더 직진해 가면 왼쪽으로 캣크릭 피크닉 장소가 나와요. 이곳 끝에 주차하고 산행을 시작합니다. 캘거리에서 주차장까지는 1시간 반 정도 걸리죠. 등산로에서는 산악자전거도 탈 수 있어요. 산행 시작 6km 구간 정도부터 등산로 폭이 좀 좁아져서 자전거는 여기에 두고 가면 됩니다. 아참, 그리고 산행 시작 1.5km 정도 가면요, 개울물이 나오는데 다리가 없어요. 정상 부근에 쇠줄은 잘 만들어 놓고 왜 여긴 다리가 없는지 좀 의아했는데요. 여하튼 신발을 벗고 건너가야 하는데 물이 좀 차니까 이 점 감안해야 하고요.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 물에서 신는 고무 신발 그런 것들 준비한 사람들도 좀 있더라고요. 호숫가에 물고기들 참 많더라고요. 제법 큰데 낚시꾼들 여러 보았어요. 물어보니 먹지 않고 다시 풀어준다고 하네요.
돌아오는 길에요, 터너밸리에 들려서 유명한 맥주 양조장 파에 들러보세요. 독일식 밀맥주를 제조하는 곳으로 맥주 정말 맛있습니다. 이번 여름 가기 전에 등산 좋아하시는 분이래요, 카나본 호수에 꼭 한번 다녀오세요. 감사합니다.